Last player standing.
어, 어, 오?
One enemy remaining.
오! 어?
안녕 친구들, 산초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그님티 하이라이트, 여러분들의 신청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신청자, 첫 번째 클립입니다. 음. 음흠.
Three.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B.
음.
저게 아레스인가요?
네, 아레스네요. 뭐, 뭐 쏘다보면 못 쫓아갈 수도 있다고 보긴 하는데, 그래도 뭐 제트님이 잘 하셔서 에이스 먹은 거니까. 첫 번째 예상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골드 일로 두고 가겠습니다.
골드 일로. 저는 골드 삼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클립 보도록 할게요.
Last player standing.
어, 어, 오?
One enemy remaining.
오! 어?
음.
에이스를
어이, 삼관통이에요? 나름, 나름 괜찮은 상황이 나왔죠. 혹시 뭐 이 부분 보고 예상되시는 거 있, 있으신가요?
골드 삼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어, 저는, 저도 골드 삼 그대로 유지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클립 보도록 할게요. 오, 머리를 두 대나. 어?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응?
어? 뭐, 뭐지?
아유, 잘, 잘 쏘긴 했는데.
세이지 벽이 부서졌는데? 그거를 안 쐈다?
어, 어, 죽은 자인 건가? 그냥 체크, 체크도 안 하고 지나가네요. 저는 무난하게 골드 일로 두면 될 것 같아요. 좀 골드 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그대로 골드 삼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골드 이네요. 골드 이.
어, 골드 이.
예. 골드 이였고, 어, 전 시즌에 플레 일까지 올라오신 분인 것 같습니다. 맨날 보면 골드 일이랑 골드 삼을 고르면 골드 이가 좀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신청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신청자 첫 번째 클립입니다. 음,
One enemy remaining.
네, 무난하게 잘 하셨죠? 혹시 예상 어디로 보시나요?
저는 이번에도 골드 삼으로 두고 가겠습니다.
음, 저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이걸, 이거를 봐서는.
<laughs>
그 골드 이로 그냥 중간 딱 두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 클립 보도록 할게요.
음. 어, 어?
오, 오, 어, 어?
어, 잘 쐈는데? 어, 어.
음,
아니, 잘 쐈거든요? 근데 이것도 적이 조금 이상한 상황이네요. 전 이번엔 골드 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골드 일로.
저는 실버 삼으로.
어, 실버 삼. 자, 그러면 정답 보도록 할게요. 실버 이네요.
아, 아쉽다.
음. 어, 최대가 골드 삼이었던 것 같고, 음, 오늘 정확도 좀 있으신 편인데요.
어, 아,
음, 좀 이번에는 한번 맞춰보셔야 되지 않을까. 여태까지 좀 몇 번 참가를 하셨었는데 한번 힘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신청자 첫 번째 클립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클러치?
음, 설마 이 상황을? 응.
오!
호. 어, 제트궁 잘 쓰는데요?
와,
어, 저는 플레이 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플랫 삼으로 가보겠습니다.
플레이 삼으로. 자, 좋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클립 보도록 할게요.
하나
메인에 하나 있거든. 메인에 하나 있거든.
어, 총기 장식 가려놨고요.
어, 여기 오른 왼쪽에 왼쪽에 까줘야 된다. 왼쪽 봐줘야 된다, 정하나. 내가 메인 볼게. 왼쪽.
이거 살려도 되는데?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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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음.
맞죠?
나이스!
오,
야, 오고도 너무 좋았다.
음.
아이고, 나
아.
아,
왜,
오!
어, 잘하는데요? 이러면 저는 플레 삼까지 올려볼게요.
저는 다이아 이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어, 다이아 이까지. 자, 그러면 마지막 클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어, 진입됐고. 음. 오.
오,
어, 권총 되게 차분하게 잘 쏘신다.
음,
아, 이러면 저는 다이아 일까지 올려볼게요.
음, <laughs> 저도 다이아 일까지. 그러니까 다이아 이는 네, 좀 낮추려고요.
어, 낮, 낮춘, 네. 어, 왜, 왜 더 안 높이시죠?
어,
알겠습니다. 자, <laughs> 정답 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뭐 제 캐리 아닌가요?
아니죠.
<laughs> 아니, 저 따라 하셔가지고 맞추셨네.
저는 원래 다이아 일을 하려고 했습니다.
아, 아까 전에 다이아 이 하셔놓고서는.
다이아 이까지 올라가실 수 있다를 말씀드린 거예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그 로울님이 먼저 말씀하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 신청자 첫 번째 클립 보도록 할게요. 오,
어, 이거,
아이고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를 떨어뜨렸.
음, 끌어치기가
스파이크를 확보해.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치 다 떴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음,
스파이크 확보.
질만한 상황은 아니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클러치까지 성공을 했는데 어, 나름 괜찮죠, 이런 것도.
음,
그러면 예측은 어디로 보십니까?
전 골드 일로 두고 가보겠습니다.
골드 일로. 전 골드 삼으로 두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클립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활하자.
이번엔 운이 없네.
음,
구슬 먹는 거 도와주라.
회수한다.
음,
기다리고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메인 봐줘.
오, 징검다리로.
메인 도와줄래 메인?
가져간다. 가져갈게. 시야 차단.
빨리 살리고 가야겠다.
오,
가자.
음,
고맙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처치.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유, 못 땄나봐요. 저는 이거 징검다리에서 갈 때 조금 생각보다 좀 감명 깊게 본 게, 자기가 출발할 때랑 도착 지점에 있는 연막을 어, 연막 그 스킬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지나가는 길목은 전부 회수 연막으로 해가지고 이동을 했기 때문에 나름 감명 깊다는 생각을 받았어요. 뭐 별건 아닐지 몰라도. 근데 먼저 예측, 예, 해보시기.
골드 삼으로 올려보겠습니다.
골드 삼으로. 저는 전 플레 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클립 보도록 할게요.
뒤에서 적 발견.
음.
잡아줘. 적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한 번만.
오.
아이고, 게임은 졌네요.
두 명 다?
음.
아이고.
아이고, 저거까지 땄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
아, 이게 차라리 뭐 게임을 이겼으면 모를까. 이게 뭐가 어찌됐든 한 이 퍼센트는 부족한 하이라이트였다. 네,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뭐 아무튼 마지막 최종 예측 어떻게 보시나요?
플레이로.
플레 이로. 저는 골드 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정답 보도록 할게요. 어... 이런. <laughs> 아, 어, 아이고, 이런. 아니, 저 너무, 너무 무난한 거 가져오신 거 아닌가요? <laughs>
오.
아유, 불멸 백오 점이셨네. 아이고, 물론 뭐 이런 식으로 좀 저평가 받을 때도 있겠지만 그 게임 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더 좋은 하이라이트들 많이 나올 테니까 좀 그 부분 참고하면서 본인의 티어가 좀 더 돋보이고 싶다 그러면 좀 더 확실하게 게임을 좀 많이 해가지고 정말 선별된 하이라이트들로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좀 높게 산출할 수 있습니다. 그냥 몇 판 간단하게 한 다음에 올리신 것 같은데, 예, 영상 잘 봤습니다. 어, 이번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을 해설하게 된 산초왕 이었습니다.
롤.
여러분들 모두 유바!
와.